독감에 걸렸을 때 빨리 낫기 위해 하는 행동이 오히려 회복을 늦추고 있습니다. 감기나 독감에 걸렸을 때 좋다고 믿고 하던 습관들이 오히려 몸을 더 지치게 만들고 회복을 이틀에서 나흘까지 늦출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감기와 독감에서 빨리 회복되는 진짜 방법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지금 바로 끊어야 할 행동과 지금부터 시작하면 회복이 눈에 띄게 빨라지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감기 최소 이틀은 더 빨리 끝내고 싶으시다면 끝까지 들어주세요. 지금부터 반드시 먼저 해야 할 행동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분과 전해질 관리입니다. 감기와 독감에 걸리면 열이 나죠. 열이 나는 과정 자체가 사실은 우리 몸이 바이러스를 억제하기 위해 체온을 올리는 방어 반응입니다. 그런데 체온이 올라가면서 땀, 호흡, 콧물, 소변을 통해 수분만 빠져나가는 게 아닙니다. 전해질이라고 하는 중요한 성분도 함께 빠르게 빠져나가요. 전해질은 쉽게 말하면 우리 몸속에 있는 소금 성분 같은 것들이에요. 나트륨, 칼륨 같은 것들이죠. 이것들이 부족해지면 단순히 갈증만 생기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 게 어려워져요. 쉽게 비유하자면 면역세포가 전쟁터에 제때 도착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물만 계속 마시는 방식은 오히려 몸을 더 피곤하게 만들 수 있어요. 물과 전해질을 함께 보충해야 세포 안팎의 균형이 유지되고 면역 기능이 제대로 작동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능력이 떨어지죠. 그래서 목이 마를 때 마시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시간마다 규칙적으로 마시는 것이 훨씬 중요해요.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점심 먹기 전에 한 컵, 저녁 먹기 전에 한 컵, 이런 식으로 정해놓고 마시는 거죠. 전해질 보충은 꼭 이온 음료일 필요는 없어요. 된장국이나 미역국처럼 소금기와 미네랄이 적절히 섞인 국물도 아주 좋은 대안입니다. 다만 너무 짠 국물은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니 중간 정도의 짠맛이 좋아요. 특히 평소에 짠 음식을 제한하셔야 하는 분들은 국물도 싱겁게 조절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코점막 관리, 특히 코세척입니다. 감기와 독감 바이러스는 대부분 코 점막에 처음 자리를 잡아요. 코 안쪽에는 점액층이라고 하는 끈적한 막이 여러 겹으로 존재하는데 이 점액층이 우리가 숨쉬는 공기 속의 먼지, 세균, 바이러스를 일차적으로 걸러주죠. 그런데 공기가 건조하거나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초기에는 이 점액층이 급격히 끈적해지면서 바이러스가 점막에 오래 붙어 있게 됩니다.
이때 생리식염수로 코를 세척하면 점액층의 끈적함을 낮춰서 바이러스를 물리적으로 씻어내는 효과가 있어요. 더 중요한 건 섬모 회복입니다. 섬모라는 건 코 안쪽에 있는 아주 미세한 털 같은 것들인데요. 원래는 외부의 이물질을 밖으로 밀어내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감기 초기에는 이 섬모들이 거의 멈춰버립니다. 생리식염수는 이 섬모들이 다시 리듬을 되찾도록 도와서 호흡기 방어 기능을 빠르게 회복시켜요. 이 기능이 회복되면 콧물, 코막힘, 두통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이 차 감염 위험도 크게 낮아집니다. 이 차 감염이란 감기 바이러스에 이어서 세균까지 감염되는 것을 말해요. 중년 이후에는 점막 회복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코세척은 단순 관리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생리식염수는 약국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 집에서 만들 수도 있어요. 미지근한 물 오백 밀리리터에 소금을 반 티스푼 정도 녹이면 됩니다. 하루에 두세 번 정도 코를 세척해 주시면 좋아요. 세 번째는 실내 습도와 공기질 관리입니다. 건조한 환경에서는 점막이 갈라지고 미세한 상처가 생기며 이 틈을 통해 바이러스가 더 쉽게 침투해요. 여러 연구에서도 실내 습도가 사십 퍼센트 이하일 때 감기 증상이 더 오래 지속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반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의 습도에서는 바이러스 입자가 공기 중에 오래 떠있지 못하고 빠르게 바닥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감염 가능성도 줄어들어요. 또한 점막이 촉촉하게 유지되어 기침이 덜 나고 가래 배출이 훨씬 쉬워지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습도가 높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칠십 퍼센트 이상의 과습 환경은 매우 위험합니다. 곰팡이 포자가 증가해서 기침, 기관지염, 천식 증상을 악화시키고 세균 번식도 활발해져서 이 차 감염 가능성이 증가해요. 그러니까 적정 습도 유지가 핵심입니다. 가습기를 사용하신다면 습도계를 함께 두시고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유지하도록 조절하세요. 가습기는 매일 깨끗이 씻어서 사용하셔야 해요. 더러운 가습기는 오히려 세균을 퍼뜨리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수면의 질 확보입니다. 잠은 면역 시스템의 재부팅 단계입니다. 깊은 수면 단계에서만 분비되는 성장 호르몬과 멜라토닌은 염증을 완화하고 손상된 조직을 복구하며 면역세포의 활동을 강화해요. 특히 멜라토닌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바이러스가 만들어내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산화 스트레스라는 건 쉽게 말해 우리 몸이 녹슬어가는 것과 비슷한 현상이에요. 독감이 오래가는 이유 중 하나가 이 산화 스트레스인데 멜라토닌이 부족하면 회복 속도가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 나이가 들수록 멜라토닌 분비량이 젊을 때보다 절반 이하로 감소하죠. 그래서 수면 환경을 조절하는 것이 약보다 중요할 때도 있습니다. 조명, 스마트폰, 텔레비전 화면 자극은 멜라토닌 분비를 크게 억제해요. 그러니 잠들기 최소 한 시간 전에는 이런 것들을 끄시는 게 좋습니다. 방을 어둡게 하고 조용하게 하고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그리고 잠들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시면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잠이 더 잘 옵니다. 다섯 번째는 가벼운 움직임을 통한 폐 환기입니다. 감기나 독감으로 며칠 누워 있으면 폐 깊은 곳의 공기가 정체돼요. 이렇게 정체된 공간은 세균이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감기 환자가 폐렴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위험 요인 중 하나가 바로 움직이지 않아서예요. 가벼운 움직임이나 천천히 걷기, 깊은 호흡은 폐의 공기를 아래에서 위로 밀어올려 환기를 도와주고 가래가 한 곳에 쌓이지 않도록 분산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이는 단순 증상 완화를 넘어 합병증 예방이라는 큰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은 폐의 자연 환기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하루에 몇 번이라도 이, 삼 분씩 몸을 깨워주는 것이 회복 속도에 큰 차이를 만들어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침대에서 일어나 천천히 방 안을 걷거나 창가에 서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무리하게 운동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몸을 조금씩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폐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삼십팔 점 오 도 이상의 고열이 있거나 숨이 찬 상태, 가슴 통증이 있는 경우는 움직임을 권장할 상황이 아닙니다. 호흡이 괜찮고 서 있을 힘이 있을 때에 한해서 가볍게 움직이세요. 여기까지가 실제 의학적 근거와 우리 몸의 원리를 기반으로 한 감기, 독감 회복의 다섯 가지 핵심 루틴입니다. 각 항목은 단순 생활 팁이 아니라 우리 몸이 바이러스와 싸우는 과정을 직접 도와주는 실질적 방법들이에요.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좋다고 생각했던 행동들 중 상당수가 사실은 회복을 늦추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반대로 감기와 독감 회복을 확실하게 늦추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불필요한 항생제 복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감기 걸리면 자동으로 항생제를 찾아요. 집에 있던 항생제를 꺼내 드시거나 병원에 가서 항생제를 처방해달라고 요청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하지만 감기와 독감은 바이러스 감염입니다.
항생제는 세균을 대상으로 만들어진 약이라 기본적으로 감기에는 전혀 작용하지 않아요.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항생제를 불필요하게 복용하면 장 속 유익균이 급격히 줄어들고 이로 인해 면역세포의 활동 기반이 약해집니다. 우리 몸 면역세포의 약 칠십 퍼센트가 장내 환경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장내 미생물이 무너지는 순간 면역 시스템 자체가 불안정해져요. 그 결과 감기 증상 회복이 늦어지고 더 큰 피로감과 소화불량이 뒤따를 수 있어요. 또한 항생제를 자주 복용하면 내성균이 생길 위험도 있습니다. 내성균이란 일반 항생제로는 죽지 않는 세균을 말해요. 나중에 폐렴이나 세균 감염이 생겼을 때 치료가 매우 어려워질 수 있죠. 즉, 감기에 걸렸을 때 항생제를 먹는 건 그 순간은 편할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큰 위험을 키우는 행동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꼭 필요하다고 판단하셨을 때만 복용하셔야 해요. 두 번째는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입니다. 감기 걸렸을 때 커피 한 잔으로 머리를 깨우고 싶고 잠이 안 온다고 소주 한 잔 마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카페인과 알코올은 둘 다 탈수를 가속시키는 대표적인 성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기 상태에서는 이미 수분과 전해질이 빠르게 손실되고 있어요. 그런데 카페인이나 알코올을 섭취하면 소변량이 증가해서 탈수가 더 심해지고 면역세포 활동이 저하되며 기침, 두통, 근육통이 악화될 수 있어요. 특히 알코올은 간 대사를 방해해서 몸이 바이러스와 싸워야 할 에너지를 빼앗아가게 됩니다. 그러니 감기 걸렸을 때는 커피도 술도 절대 피하세요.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물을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 세 번째는 찬 공기, 찬 물, 차가운 음식 섭취입니다. 특히 연세가 드신 분들은 목이 아프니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가라앉는다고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차가운 음식은 일시적으로 통증을 줄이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기도의 혈관을 잠시 수축시켜 점막 방어 기능을 약화시키는 작용을 해요. 또한 찬 공기를 갑자기 흡입하면 기관지의 반사작용으로 기침이 더 자주 나오고 호흡기 점막의 체온이 떨어져 바이러스 증식이 쉬워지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즉, 감기에 걸렸을 때 차가운 음식은 통증이 완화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오히려 기침과 가래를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어서 되도록 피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대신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차를 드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는 무리한 일상 복귀입니다. 많은 분들이 열만 떨어지면 감기가 다 나았다고 생각하고 바로 외출, 업무, 운동을 재개하시죠. 하지만 감기 바이러스는 증상이 좋아진 후에도 이틀에서 닷새 정도 상기도에 남아있으며 점막 회복은 더 느립니다. 이 시기에 무리하게 활동하면 체온 조절이 불안정해지고 염증 수치가 다시 올라가서 기침, 몸살, 두통이 재발할 수 있어요. 또한 회복되던 면역 시스템이 다시 불안정해지면서 회복 기간이 이, 삼 일 더 늘어날 수 있어요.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은 면역 회복 속도가 젊은 사람의 절반 이하이기 때문에 증상이 좋아졌다는 이유로 바로 일상으로 돌아가면 회복이 지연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열이 내리고 이틀 정도는 집에서 충분히 쉬시고 천천히 일상으로 돌아가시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는 자극적인 음식 섭취입니다. 고추, 마늘, 기름진 음식은 염증이 있는 점막을 더욱 자극해서 기침, 인후통, 속쓰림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물론 평소에는 건강에 좋은 재료들이지만 감기 상태에서는 자극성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은 소화를 어렵게 만들어 피로감을 증가시키고 매운 음식은 위산 분비를 크게 자극해서 속쓰림과 구역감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감기와 독감 회복기에는 자극적이지 않고 소화가 쉬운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훨씬 좋아요. 죽이나 미음, 부드러운 국물 요리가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감기와 독감 회복을 늦추는 행동들은 몸에 좋을 것 같아서 또는 예전부터 그렇게 해왔다는 이유로 무심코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의 회복 시스템을 방해하고 증상을 악화시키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감기를 더 빨리 낫게 할 수 있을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감기와 독감 회복을 더 빠르고 안전하게 만드는 숨은 팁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첫 번째 숨은 팁은 따뜻한 소금물 가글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물로 가글하거나 아예 하지 않기도 해요. 하지만 영 점 구 퍼센트 농도의 소금물, 즉 생리식염수 정도의 소금물은 목 점막의 염증을 빠르게 진정시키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소금물은 점막 표면의 부종을 줄이고 점액 농도를 낮춰서 가래 배출을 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또한 삼투압 작용으로 염증 부위를 살짝 수축시켜 인후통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바이러스 자체를 죽이는 기능은 없지만 점막 환경을 바이러스가 버티기 어려운 쪽으로 바꿔주는 의미가 있죠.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 그러니까 종이컵 한 컵 정도의 소금을 반 티스푼 정도 녹이면 돼요. 이걸로 하루에 세네 번 가글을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점막을 자극할 수 있으니 미지근한 정도가 좋아요. 두 번째 숨은 팁은 생강과 꿀의 조합입니다. 생강은 진저롤이라는 천연 항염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서 염증 완화와 체온 유지에 도움이 돼요. 꿀은 항균 작용과 점막 보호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기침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죠. 국제 가이드라인에서도 어린이 기침 치료 보조요법으로 꿀이 권장될 정도로 그 효과가 인정되고 있습니다. 다만 꿀은 당 성분이 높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은 소량으로 조절하셔야 해요. 뜨거운 물이 아닌 따뜻한 물에 풀어 드시는 것이 성분 보존에 더 좋아요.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생강을 얇게 썰어서 따뜻한 물에 넣고 오 분 정도 우려냅니다. 그리고 꿀을 한 티스푼 정도 넣어서 천천히 드시면 돼요. 하루에 두세 번 드시면 좋아요. 하지만 혹시 한 살 미만 영아에게는 보툴리누스 위험이 있으니 꿀은 절대 먹이시면 안 됩니다. 이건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숨은 팁은 실내 환기와 공기 흐름 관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감기 걸리면 창문을 꽁꽁 닫아두는데 이것이 오히려 회복을 늦출 수 있어요. 실내 공기가 정체되면 이산화탄소 농도가 올라가고 산소 농도는 떨어져서 우리 몸의 대사 효율이 낮아져요. 또한 정체된 공기에서는 바이러스와 세균이 공기 중에 더 오래 머물 수 있어서 재노출 위험도 증가합니다. 하루에 두세 번, 오 분씩만 창문을 열어서 공기를 교체해주는 것만으로도 회복 체감이 달라져요. 물론 추운 날씨에는 몸을 따뜻하게 하신 상태에서 짧게 환기하시고 다시 창문을 닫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따뜻한 찜질입니다. 발이나 복부에 따뜻한 찜질을 하면 말초 혈관이 확장되면서 체온이 고르게 유지되고 면역 반응이 활성화돼요. 특히 감기 초기에 춥고 몸살이 심할 때는 전신 긴장이 풀리며 통증이 완화되는 효과도 있어요. 다만 너무 뜨거운 찜질은 피해야 하며 십에서 십오 분 정도의 가벼운 온열 자극이 가장 좋아요. 찜질팩이나 따뜻한 물주머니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심리적 안정입니다. 스트레스와 긴장은 면역 억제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증가시켜서 감기 회복을 지연시켜요. 실제 연구에서도 감기 환자 중 스트레스 수준이 높은 사람은 회복 기간이 평균 이틀 길어졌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복식 호흡, 가벼운 명상, 따뜻한 차 한 잔, 느린 음악 감상처럼 몸과 마음을 동시에 안정시키는 행동은 생각보다 강력한 회복 촉진 효과가 있어요. 감기는 단순한 신체 질환이지만 몸과 마음이 함께 회복되어야 완전히 낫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충분히 쉬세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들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물만 마시지 말고 전해질까지 함께 보충하기. 둘째, 코세척으로 바이러스 농도 낮추고 점막 회복 돕기. 셋째, 실내 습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고 환기로 공기 순환시키기. 넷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지 않는 숙면 환경 만들기. 다섯째, 하루 몇 번이라도 가벼운 움직임으로 폐 환기시키기. 그리고 여기에 소금물 가글, 생강꿀차, 온찜질, 심리적 안정까지 더하면 회복 속도는 훨씬 빨라져요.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삼 일 이상 삼십팔 점 오 도 이상의 고열이 지속되거나 숨이 차고 가슴 통증, 의식 저하, 탈수 증상이 나타나면 반드시 병원 진료를 받으셔야 해요. 연세가 드신 분들은 폐렴으로 진행될 위험이 젊은 층보다 높기 때문에 절대 괜찮겠지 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 기저질환이 많거나 육십오 세 이상이면 증상이 시작된 초반에라도 항바이러스제 대상이 될 수 있으니 빨리 병원에 가서 상의하시는 것이 좋아요. 감기와 독감은 누구나 걸릴 수 있지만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회복 속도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방법들은 여러분이 실제로 바로 따라할 수 있는 내용들이고 단순 생활 요령을 넘어서 신체 회복 원리에 근거한 방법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실천하시면 감기와 독감 회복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질 거예요. 최소 이틀, 길게는 나흘까지 회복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몸을 하루라도 더 빨리 편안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특히 지금 감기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을 보내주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젊은그대, 여러분의 건강한 오늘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